안정적인 주행 성능과 넓은 공간으로 긴 시간에 걸쳐 패밀리카로 사랑받아온 차량이에요. 특히 하이리무진은 카시트 사용도 편하고 어린아이들은 서 있을 수 있을 정도로 전고가 높기 때문에 아빠들이 좋아하는 차량이죠. 호불호가 없는 흰색 바디에 보험 이력이 일 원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경정비도 마쳤기 때문에 엔진 미션이나 하체까지 문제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. 정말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차량입니다. 측면에는 오토 슬라이딩 도어와 사이드 스텝이 있어서 어린아이나 여성분들이 탑승하시기에도 아주 용이합니다. 이 차량은 양쪽 슬라이딩 도어는 물론 후면의 전동 트렁크까지 모두 이상 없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. 실내를 보시면 전 차주님의 애정이 바로 보이는데요. 일 열부터 삼 열까지 모두 리무진 시트로 바꾸셨고 바닥까지 인조 가죽으로 시공을 하셨습니다. 커버가 아니라 시트를 바꾸셨기 때문에 꽤나 많은 비용을 투자하신 것 같습니다. 삼 열에 탑승하는 분까지 승차감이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합니다. 상단에는 이십칠 인치 엘지 티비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 패밀리카로 쓰신다면 정말 이만한 차가 없을 것 같아요.